우천으로 인해 하루 쉬어간 롯데, 4월 26일 롯데는 한화와의 시즌 첫 경기를 맞이했다. 저번 주 페이스가 너무 좋아서 어제의 우천 취소가 너무 아쉬웠는데 그래도 흐름이 끊기지 않았길 바라며 오늘의 롯데도 응원해봤다. 그런 롯데는 1회 초부터 스트레일리가 노시환에게 홈런을 맞으며 선취점을 허용했지만 바로 직후인 1회 말 황성빈의 2루타 이후 렉스의 적시타로 동점을 만들어냈고 3회 말에는 2사 이후에 고승민이 도루에 성공했고 직후에 전준우의 적시타가 터지는 고급야구로 빠른 시간에 역전까지 만들어내며 저번주의 좋은 흐름을 이어갔다. 하지만 오늘의 선발이었던 스트레일리가 3이닝만을 채우고 한현희와 교체되는 해프닝이 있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진 모르겠지만 어쨌든 롯데는 또 한 번 용병 1선발이 일찍 내려갔다는 사실엔 변함이 없게 됐다. 그리고 바통을 이어받은 한현희는 일요일 등판이 가능하다고는 하나 결코 정상적인 등판이라고 하긴 어려울 텐데 이게 두 선수한테 과연 좋은 방법일지 생각하게 됐다. 1선발을 내고도 이런 경기를 해야 하나. 하루빨리 스트레일리에 대한 조치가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이다. 그리고 한현희는 2이닝을 잘 지원했지만 6회 1사 2, 3루의 위기를 만들고 마운드를 내려가게 됐는데 저번주 최고의 고우트 김진욱이 올라와 첫 타자를 삼진으로 잡아내고 후속 타자를 뜬공 처리하며 역전 위기를 무실점으로 막아내는데 성공했다. 여기서 한 방을 맞았더라면 분위기를 단숨에 내줄 수 있는 위기였는데 여기서 작년까지만 해도 불신되던 김진욱이 이 위기를 멋지게 벗어나던 장면은 올림픽 차출의 결정적인 이유였던 SSG전 연속 삼진을 떠올리게 했다. 이대로면 김진욱이 아시안게임에 갈지도. 이렇게 좋은 분위기를 살려낸 롯데는 6회 말엔 안치홍의 3루타 후 땅볼로 1점을 냈고 7회 말에는 렉스의 2사 이후 2타점 적시타, 안치홍의 1타점 적시타, 거기다 부진하던 한동희까지 2타점 적시타를 쳐내며 한화에게 쐐기를 박는 데 성공하며 8대1로 무난하게 경기를 승리했다. 야구는 분위기 싸움이다. 6회의 대위기를 김진욱이 막아내면서 분위기를 내주지 않은 것이 오늘의 결정적인 장면이었다 생각한다. 그리고 3타점으로 활약한 렉스를 포함해 오늘 타자들이 전체적으로 투아웃 이후에 잘 친다거나 중요 순간에서의 집중력이 돋보이며 상당한 고퀄리티의 승리를 거두는 데 성공했다. 이로써 어제의 우천 취소가 롯데의 좋은 흐름을 끊어내지는 않은 것 같아 다행이었다. 롯데는 시즌 첫 5연승을 거두며 3위로 올라섰다. 매번 극초반에만 잘하다가 결국 하위권에 머물던 롯데가 5월이 다와가는데 3위까지 올라와 있다. 이는 올 시즌이 지금까지와는 다르다는 뜻이 아닐까. 특히 아직 선발이 개판인데도 이 정도 성적을 거두고 있다는 점에서 어쩌면 롯데는 더 올라갈 길만 남은 게 아닌가 싶다. 여기서 더하면 진짜 꼴레발할 것 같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친다. 5연승 미쳤다 미쳤어. 끝.
돌아와요 부산항에 그리운 내 형제여.